자, 오늘 우리 기도 제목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삶 속에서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의 예배를 드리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공급해 주신 하나님 앞에 하루를 맡기시고 또 기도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고 풍성한 복을 약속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순종하면 우리의 삶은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축복과 평강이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1장 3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실천하지 않으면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오히려 말씀을 알고 있는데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약해지고 점점 신앙이 변질되어질 수 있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장 좋지 못한 현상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입으로는 말하면서 삶으로는 부정하는 모습이에요. 즉 이중적이고 외식적인 신앙을 의미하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입으로는 하나님의 율례와 언약을 말하면서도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 자를 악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6절 볼까요? 악인에게는, 악인이 누굽니까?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악인은 하나님의 이름과 말씀을 이용해서 자신이 의롭고 믿음이 좋은 척을 하면서 실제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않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악인은 세상 가운데 있는 불신자가 아니라 신앙의 공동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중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지요. 예수님을 믿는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이중적이고 외식적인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불법을 행하거나 도덕적인 죄를 짓는 자를 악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악인, 그 악인은 겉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이용해서 입술로는 선한 척 하면서 마음과 삶으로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다른 삶을 사는 자를 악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도 사람 앞에서 의인인 척 할 수 있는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의인처럼 행동할 수 숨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는 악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도 속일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 깊은 생각과 동기까지도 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신앙과 삶을 오늘 돌이켜보고 나의 외식적인 모습을 발견하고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이 악인은 하나님의 이름과 말씀을 입술로는 잘 말하면서도 삶 속에서는 말씀을 실천하지 않고 순종하지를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하나님 말씀을 알고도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는요, 의지가 약하거나 결심이 무너지는 때예요. 저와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근본적으로 육신의 정욕과 이기심 때문이죠. 그러할 때 우리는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돼요. 하지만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진정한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요, 이러한 삶이 계속 반복되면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익숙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말씀은 계속 듣고 깨닫고 아는데 말씀에 순종을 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양심이 무디어지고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그 생각이 착각을 하게 돼요. 야, 이렇게 살아도 괜찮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해주는 겁니다. 일정 기간 동안 입술로는 하나님의 이름과 말씀을 은혜롭게 말하면서도 적당하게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아요. 입술의 고백을 들으면 믿음이 있는 것 같고, 그렇죠? 네. 하나님에 대해서 은혜롭게 얘기할 때, 아, 저 사람 믿음이 있구나라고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삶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는 하나님도 직접적으로 책망하거나 징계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그러한 생각은 위험하고 잘못된 착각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죠. 21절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그렇습니다. 신앙인이 양심이 무디어지고 영적으로 어두운 상태가 되면요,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잘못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의 불순종과 허물을 보고도 가만히 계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도 괜찮구나. 이 정도 사는 것 괜찮구나.
즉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어떤 잘못이나 허물을 눈 감아 주신다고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입술의 고백이나 형식적인 예배만으로도 만족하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입술과 삶이 다른데 입술로 하나님을 높이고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는 말을 하니까 하나님이 그 정도만 해도 괜찮다라고 인정하시는 것 같이 착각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결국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왜곡하고 잘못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자신의 수준으로 끌어내려서 자신이 만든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거예요. 그러면 삶은 점점 어떻게 해요? 이중적이고 외식적으로 변해가는 것을 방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즐기게 돼요. 입술만 의롭고 삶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런 문제점을 못 느끼는 거죠. 왜요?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살아가니까 다른 사람들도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신앙을 이 정도로 인정해 주시는구나. 이 정도만 살아도 하나님은 괜찮다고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마귀가 주는 생각을 우리는 붙잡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입술로는 하나님 믿으면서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언약을 심지어는 가르치면서도 온갖 죄를 짓는 외식적인 악인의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교회 밖의 사람이 아니라 교회 안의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17절 18절에 보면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19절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그러니까 거짓말도 하고 또 불법적으로 돈을 벌기도 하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식으로 삶을 살면서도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비슷하게 살면서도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계속 그렇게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우리 안에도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외식적이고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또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입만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로 이렇게 외식적이고 이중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자신의 그 이중적인 삶을 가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기를 좋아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약점과 허물을 얘기해야만 자신의 이중적인 삶이 드러나지 않고 자기가 의롭다고 하는 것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입술의 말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옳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러한 착각에 빠지고 외식적인 신앙생활에 익숙해지면서 하나님을 더욱 모독하게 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20절 보세요. 앉아서라고 했죠. 앉아서. 어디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이 앉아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징계하지 않으니까 입술로만 의롭게 말을 하고 삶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에 익숙해지는데도 아무런 문제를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만 해요? 지식이 있어요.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만 판단하고 앉아있는데 그 앉아있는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다. 20절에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면서도 누가 나를 판단하면 내가 옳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요, 더 이상 보지 않으시고 침묵을 깨세요. 더 이상 잠잠하지 않으시고 무섭게 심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하나님의 자리까지 안 갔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중적인 생활을 해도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잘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21절 보세요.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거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잠잠하신 이유는 그들이 잘 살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죄악과 잘못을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오래 기다리신 거죠. 그들이 죄를 짓는 것을 참고 기다리신 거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끝까지 저버린 자에게는 하나님이 더 이상 참지 않으시고 배고픈 사자가 먹잇감을 봤을 때는 봐주지 않습니다. 찢어 버린다는 거죠. 무섭게 하나님의 사자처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가면 안 된단 말이죠. 22절 보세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잊으면 안 돼요. 한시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 되시고 통치자 되시고 심판자이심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물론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결코 죄를 회개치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를 내버려 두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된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셔서 내가 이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은혜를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하나님 오래 참으시니까 입술로는 지식이 있어서 그냥 옳은 말, 은혜로운 말, 믿음의 말을 하는데 삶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살면서 아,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야, 은혜의 하나님이냐, 말만 그럴듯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진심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는 삶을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과 같다. 하나님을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은혜롭게 말하고 있지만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변화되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다. 그래서 22절에 생각하라는 단어는 먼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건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하게 해주신 은혜, 노예에서 해방시켜주신 은혜, 광야 생활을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으로 건너가게 하신 은혜, 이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은혜 주신 이유는 삶도 거룩하게 하나님을 닮아가라고 은혜 주신 거잖아요. 그리고 생각하라는 이 단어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생각하라는 이 단어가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으로 연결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도 예배를 해야 돼요. 예배를 해야 돼요. 교회에서의 예배로 우리 예배가 끝난다면 이것이 형식화된 예배고 종교적인 의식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반드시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공적으로 드리는 예배는 있어야 되는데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말씀을 아는 것과 순종하는 것이 분리되는 외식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날 말하면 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나면 주중에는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중적인 외식적인 삶에 익숙해져요. 하나님 말씀 생활 가운데 실천하지 않아도 주일날 예배 드리고 은혜로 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위로받고 사람들에게 내가 은혜 받았다라고 간증하면 하나님이 내 삶을 축복해 줄 거라고 착각하는 거죠. 거기서 더 나가야 돼요. 그렇습니다. 삶 속에서 예배한다는 것은 입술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마음을 다해서 실천하고 순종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드리는 공적인 예배와 삶의 예배가 연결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목장 예배는 어쩌면 목장 예배는 내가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았는지를 고백하고 점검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렇죠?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living sacrifice로 드리는 것이 삶의 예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 예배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이 입술의 고백에 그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가? 하루를 마치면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았는가? 이렇게 삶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점검하는 것, 그게 삶의 예배예요. 삶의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것, 이게 예배다. 예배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삶의 예배는 분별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내 입에서 믿음의 말이 나오고 은혜로운 말이 나오고 좋은 현상인데 거기서 끝나고 삶의 변화가 없으면 안 된다. 아, 내가 지금 변화되고 있는가? 오늘 하나님 뜻대로 내가 순종했는가라는 분별이 있어야 된다. 분별이. 이제 마지막으로 시편 기자는 이러한 외식적이고 악한 삶에서 돌이키는 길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것은 근본적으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한번 개혁하라는 거예요. 예배를 개혁하라는 거예요. 예배를 바꾸라는 거예요. 점검해 보라는 거죠. 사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이 아닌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위로받고 내가 복받고 내가 만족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는 것에 예배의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가 임하고 위로가 임하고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거꾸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위로를 주셨고 은혜를 주셨고 축복을 주셨고 문제 해결을 주셨기 때문에 예배의 목적이 문제 해결이 되고 예배의 목적이 위로가 되고 안 된다는 거죠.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되고 내 중심의 예배가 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23절 이 시편 기자가 마지막으로 이중적이고 외식적인 삶을 지적하면서 결국은 뭐예요? 예배예요. 예배. 예배의 개혁이 일어나야 된다. 23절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여러분 두 가지를 말하고 있잖아요. 감사의 말이 회복돼야 되고 그 다음에 말만이 아니면 옳게 행위가 바뀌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예요. 너무 수없이 들었죠. 그런데 입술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삶으로 드리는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거죠. 내가 삶 속에서 지은 죄악을 용서해 주신 것을 감사해요. 내가 하나님 뜻대로 못 살았는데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하셨구나. 그 용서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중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회개가 없어요. 회개도 그냥 뉘우침이고 그것도 형식적인 거죠. 진짜 내가 죽을 죄인인데 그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또 반복되는 죄를 짓는구나 하면서 회개할 때 하나님이 또 용서해주고 한 번 더 기회를 줄 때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죄에 대한 감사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족함에도 연약함에도 나를 보호해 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또한 내 삶의 감사가 점점 많아지고 있느냐 아니면 불평과 원망이 많아지고 있는지를 또 살펴봐야 되죠. 왜요? 참된 예배, 생활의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모든 일에 감사가 풍성해지고 그 감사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는 나의 잘못된 행위가 바뀌고 삶이 변화되는 것을 가지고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는 그냥 형식적이거나 아니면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정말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나의 나쁜 습관을 바꿔주신 것, 내가 믿음의 결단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결단한 대로 내 삶을 새롭게 해주신 것, 이런 증거를 가지고 감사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죠. 보세요. 23절 하반절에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을 구원을 보이리라 축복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서 악인이라고 하나님이 말했잖아요. 그 사람은 뭐예요? 입술로는 악인이 아니에요. 의인이에요. 하나님의 율례와 언약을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한다는 건 뭐예요? 공개적으로 사람들한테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의 겉모습을 볼 때는, 입술을 볼 때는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런데 그의 행위가 정말 옳게 사느냐? 이거를 이제 점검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이것은 초신자라기보다는 오래 믿은 신자에게 주시는 도전과 교훈인 줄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외식적이고 이중적인 악인의 삶을 강하게 책망하시는 이유를 오늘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기회를 잊지 마라. 여전히 지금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며 우리의 삶을 개혁하기를 원하신다.
내가 구원받았다면 오늘 말씀을 들을 때 혹시 내 모습이 이런 악한 자의 모습은 아닌가 경각심을 갖게 될 거예요. 그리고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순종하고자 하는 열망이 생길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진실되게 살아봐야지. 내가 이중적인 삶을 사는 건 아닐까? 내가 삶 속에서도 진실한 언어와 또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열망이 생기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더욱더 죄를 멀리하게 되고 형통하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묵상해 볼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삶 속에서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의 예배를 드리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